그러면 저와 함께 삿포로 최고의 액티비티에 대해 알아보자고요. 다섯 번째 액티비티는 시내 한복판 오도리 공원의 삿포로 티비타워입니다. 여기에 가장 큰 매력은 오도리 공원을 가장 가까이서 내려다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심플하게 멋집니다. 특히 식물이 많은 공원 특성상, 또 겨울에 눈이 엄청난 삿포로 특성상 일반 도시 전망대보다 계절별 풍경이 많이 바뀌기도 하죠. 네 번째는 스스키노 바로 옆 아오아오 아쿠아리움입니다. 시내 한복판의 수족관, 뭐 별거 없는 거 아니야? 네, 아닙니다. 도서관 컨셉의 아래층에는 보통 아쿠아리움에는 없는 작은 생물들을 멋지게 기르고 있고요. 위층에도 딱 해파리면 해파리, 펭귄이면 펭귄, 선택과 집중을 잘해서 관람객 입장에서 와, 여기 정말 잘 왔다 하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특히 펭귄이 아주 귀여워요. 삿포로 세 번째 액티비티는 모이와야마 전망대입니다. 여기는 심플하게 높아요. 산의 높이가 오백삼십일 미터, 도쿄 스카이트리의 사백오십 미터보다 훌쩍 높고 홍콩 빅토리아 피크의 오백오십 미터보다 조금 낮죠. 시야를 가리는 곳도 없어 삿포로와 이시카리 평야가 환하게 내려다 보이는 최고의 전망대입니다. 두 번째는 홋카이도 중부 대설산 인근의 비에이와 후라노입니다. 거리는 멀지만 버스 투어로 편하게 갈 수 있어요. 평원과 구름, 산맥이 어우러진 풍경이 기본적으로 멋지고 거기에 계절의 변화까지 어우러졌다는 게 사람들이 비에이 후라노에 빠져드는 이유예요. 여름에는 청해호수의 새파란 물색이, 밀이 끝없이 넘실거리는 대지의 바다가, 겨울에는 눈 덮인 고요한 벌판이, 얼지 않는 흰수염 폭포의 비현실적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비에이와 후라노네요. 일 위는 삿포로 서쪽 멀리 떨어진 샤코탄입니다. 정확하게는 샤코탄의 카무이 미사키라는 곳. 이 위였던 비에이 후라노 물론 멋지긴 합니다만 카무이 미사키에는 그걸 뛰어넘는 장엄함이 있어요. 나무 없이 풀로만 덮인 아주 거대한 바위, 그리고 그게 내 앞뿐만 아니라 시야 너머 옆쪽으로도 시원하게 뻗어나간 모습. 아래에 파도치는 바다는 열대 못지않게 새파래 그 별명이 샤코탄 블루일 정도. 인생의 충격인 풍경이죠. 또 샤코탄 투어를 갈 때 오후에는 문화도시 오타루를 들리게 되는데요. 여기도 매력있는 여행지죠. 이 비디오 체험들은 클룩에서 쉽고 빠르고 편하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